여기는 인천시 미추홀구, 미추홀구, 아, 미추홀구청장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이영훈 아, 후보 선거사무실 앞에 도착했습니다. 시간이 좀 늦었지만 아, 기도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추홀구청장, 미추홀 시, 새 시대를 확실히 열어가겠습니다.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이영훈 음, 후보를 이 지역 미추홀구청장으로 어, 세워 주실 것을 기도합니다. 아, 그리고 어, 이곳에서 어, 새로 어, 수출된 이 대한민국을 새롭게 건설하기 위하여 윤석열 대통령과 유정복 인천시장과 함께 인천시 미추홀 구청장으로 어, 새롭게 에, 지도자로 세워져서 어, 이끌어 갈 지도자로 미추홀 새 시대를 확실히 열어갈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이영훈 후보를 어, 택하여 주시고 세워주실 것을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불이 켜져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직까지 불이 켜져 있는 아, 인천시 미추홀 구청장 후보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이영훈 어, 후보 어, 네, 어, 사무실, 선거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 잠깐 올같이 기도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반드시 이영훈 미추홀 구청장을 이곳 지역의 새로운 지도자로 선출될 것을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